자, 이십 번 문제도 결국은 연립방정식 문제인데 어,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세요 했잖아. 결국은 얘는 그냥 이거 얘는 그냥 이거 두 개의 연립을 해서 문자 하나를 소거해가지고 A 값, B 값을 구하는 방법밖에 없겠네. 자, 해보자. 어, A 값을 먼저 구하기 위해서 아래식에다가 이를 곱할게. 자, 윗식 그대로 먼저 쓰고 그 다음 아래식에다가 이를 곱해서 쓰고, 그냥 멍하니 보고만 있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직접 해보셔야 돼요. 자, 그런 다음에 A를 구하려면 위아래식을 더해야겠지. 그러면 오에이는 없어지고 더해주면 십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 플러스 오 와이의 제곱이 되어서 다 오의 배수잖아. 그러니까 오로 다 약분이 되는 거죠. 나누기 오, 나누기 오, 나누기 오. 다 나누기 오를 하니까 A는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 제곱 이렇게 구해지게 돼요. 자, 그러면 A 값이 나왔으니까 B 값만 구하시면 되겠죠. B 값은 여기 밑에 식에다가 요 A를 대입해가지고 구하면 금방 구해지겠다. B라는 녀석은 여기 있는 이 마이너스 B를 이쪽으로 이항 정리하고, 그러면 B는 여기 있는 우변을 왼쪽으로 싹 이항 정리하면 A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 와이의 제곱 이렇게 풀리는 거잖아요. 그렇죠. 그러면 이 식에다가 A를 그대로 대입을 합시다. 그럼 B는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y의 제곱이 A고, 거기에다가 x제곱 더하기 사 엑스와이 빼기 육 와이의 제곱을 더하는 거지. 동류항 계산하면 삼 엑스의 제곱 나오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사 엑스와이니까 플러스 삼 엑스와이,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오 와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. 그래서 결국은 나는 무엇을 원하냐면 A라는 녀석과 B라는 녀석의 합을 원하는 거지. 그래서 이 파란색, 초록색 이거 두 개를 통째로 더하시면 오 엑스의 제곱 플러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사 와이의 제곱, 요게 정답이 되겠네요. 정답이 어디 있을까요?
어, 어, 저, 선생님 여기 이를 빼먹었네. 이. 오케이. 그래서 정답은 네, 오 번인가요? 오 번이 되겠다. 선생님처럼 덧셈 실수하면 안 돼.